다 함께 찬송가 401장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저희들을 주님의 품 안에 품어주시고 우리와 동행함으로써 어려운 우리의 형편을 이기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날마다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오늘도 용기 있게 살아가게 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없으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극진하신 은총이 없으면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어리석고 약한 존재가 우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렸고 바랍니다. 오늘도 이런 시간 저희들의 잠을 깨워주시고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날마다 기도하며 주의 말씀 가운데 살아감으로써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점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며 주님의 마음을 담아가며 주님을 따르며 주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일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렸고 바랍니다. 하나님, 어제는 장로 10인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를 통하여 이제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시키고 감당할 귀한 일꾼들, 귀한 장로님도 후보자, 이 당선자들 5명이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로 더하여 주셔서 모든 훈련 과정을 잘 마치고 주님 앞에서 취임하며 안수받는 귀한 당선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한층 더 주님 안에서 성숙해져가는 주의 뜻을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위에 선포하는 귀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순천중앙에 속한 모든 교우들, 어린이부터 또 노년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을 눈동자처럼 기억 보호하여 주시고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이 주님 앞에 붙잡힌 바 된 행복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병석에 누워있는 귀한 우리 교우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치유의 능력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이 모양 저 모양 여러 가지 이유로 인생의 무거운 짐 때문에 허덕이고 힘들어하는 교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은혜로 또 믿음으로 이 어려운 순간들을 넉넉하게 이겨나가는 귀한 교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기다리오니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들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예, 사무엘상 2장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12절부터 17절까지, 그리고 건너뛰어서 22절부터 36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절부터 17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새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22절로 넘어갑니다. 36절까지 읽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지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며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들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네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예, 어제부터 읽었던 사무엘 2장은 말씀드린 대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하나는 한나가 하나님이 태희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녀에게 아들을 주셨음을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을 드리는 내용이었고요. 오늘 읽은 말씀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배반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이렇게 전함으로써 당시 종교가 얼마나 타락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기록입니다. 자, 오늘 이 사무엘상 2장은 엘리 제사장들의 아들들이 행한 악한 일에 대하여 보다 좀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악행에 대하여 그냥 일반적인 묘사를 하는 것과는 달리 오늘 엘리 제사장들의 아들의 범죄에 대해서는 보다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례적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이들이 저지른 죄악이 당시 이들의 죄악을 비롯해서 당시의 종교의 타락상이 극에 달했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이 종교의 죄악은 죄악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회적 양심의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종교의 타락은 한 사회의 멸망을 예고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종교의 타락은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멸망의 전조곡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당시의 종교의 타락의 심각성을 엘리 제사장이 자신의 아들들을 꾸짖는 말을 통하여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5절에 엘리 제사장이 자기 아들들의 죄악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끼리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중재하여 주시겠지만 사람이 주님께 죄를 지으면 누가 변호하여 주겠느냐. 이런 말을 통해서 이 종교인들이 저지르고 있는 죄악이 얼마나 심각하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만약 종교인들 하나님께, 그러니까 이 종교적인 죄를 지으면 누가 나서서 이것을 용서를 빌고 하겠느냐. 그러니까 그 말은 용서받지 못하는 아주 심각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교의 옷을 입고 거룩의 옷을 입고 버젓이 그러한 것들을 죄악을 저지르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수님도 종말의 징조에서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거룩하게 서는 것을 보면 종말이 왔음을 기억하라. 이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거룩한 곳에 섭니다. 사실 여러분, 황폐하게 하는 거짓이 거룩하고는 어울리지를 않지 않습니까? 거룩과 거짓은 한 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곳에 있습니다. 이 최악의 경우입니다.
종교의 타락입니다. 종교라고 하는 신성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의 이름이라고 하는 거룩한 것을, 신성한 것을 빌어서 최악의 죄악들을 저지릅니다. 신의 이름으로 사람들의 생명을 무참하게 살해합니다. 신의 이름으로 차별을 합니다. 이래서 차별하고 저래서 저 인간들은 없어져야 할 거, 저 인간들은 사탄이다, 정죄를 합니다. 신의 이름으로 온갖 불의를 자행합니다. 신의 이름으로 정권을 찬탈합니다. 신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탄압합니다. 신의 이름으로 자기가 이룩한 부를 아들에게 돌려줍니다. 그 모든 것들이 신의 이름으로 정해지고 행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불법적인 타락들을 어떤 식으로 요즘은 얘기하냐면 교회의 안정을 위해서라고 합니다. 교회가 흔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지지난주인가요? MBC PD 수첩에서 감리교 감독하셨던 분, 어떤 그 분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주 낱낱이 참 입에 담기도 힘든 그의 이 공중파를 다 탔습니다. 그 강남인가요? 서초구인가 어디 하여튼 있는 그 큰 교회입니다. 감리교에서 아주 4,000명, 5,000명 정도가 모이는 아주 큰 교회의 그 목사님이 수십 년 동안 저질러 왔던 추악한 그것들을 이 MBC PD 수첩에서 보도했습니다. 뭐 근데 그건 TV가 아니라 이미 신문지상으로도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었는데, 근데 전파력이 아주 강력한 이 TV를 통해서 이 문제가 발생돼서 보도가 돼서 굉장히 창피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정말 일반 사람들도 저지르면 정말 손가락, 이거 말도 안 되는 범죄죠. 근데 그 교회의 장로님들이 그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자들이 가서 거기에 대표되는 장로 몇 사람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게 당회에서 이렇게 허락이, 이렇게 허용이 되고 이렇게 묵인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가 안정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을 주고 이렇게 합니다. 그걸 묵인한 겁니다. 교회의 안정. 무슨 교회의 안정을 여러분 원하십니까? 서울에서 되어지는 세습 문제도 결론은 뭐냐면 교회가 흔들리면 안 된다. 그런데 거꾸로 여러분, 그런 교회들은 흔들려야 합니다. 그래야 새 시대가 옵니다. 온갖 범죄와 온갖 가증한 것들이 거룩한 곳에서 자리 잡고 힘을 떨치고 있는데도 그것이 안정되어야 된다는 논리가 여러분 맞습니까? 안 맞습니다. 거룩한 곳이 가증한 곳에 있으면 거기는 이미 거룩한 곳이 아니어서 무너져야 맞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황폐하게 하는 그 가증한 것들이 거룩의 옷을 입고 여기에 있다고 하더라도 안정화라고 하는 그 말 속에서 묵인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은, 이러한 종교들의 타락은 커다란 정말 온 사회의 멸망이라고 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을 함부로 대했습니다. 그것을 종교의 이름으로 자신들의 기득권을 보호하려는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오늘 기독교회는 이 사회를 향하여서 어떤 모습을, 이 엘리의 아들들이 행했던 그 일들, 자기의 이익을 추구해서 세 살이 창이 세 개 달린 이 갈고리를 갖고 와서 온통 저인망처럼 훑어나갑니다. 심지어는 원래는 기름을 태우고 이 삶은 고기를 이 제사를 드리고 거기서 이렇게 떼어내서 제사장들한테 드리는데, 그것도 넘어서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도 전에 기름이 있는 새 기름이 있어야지 고기가 맛있지 않습니까? 그 생고기를 탈취해가는 일을 버젓이 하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이거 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어떻게 그 일을, 아니 드리기도 전에 기름도 떼기 전에 그 생고기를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일을 벌일 수 있을까? 우리의 상식으로 어떻게 생각할 수 없는 일인데 그 일들이 오늘 이 사무엘상 2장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버젓이 서 있는데 어떻게 새로운 시대가 열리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사무엘상 1장과 사무엘상 2장에 한나의 태가 닫혀 있었다라고 하는 표현과 사무엘상 2장에서 엘리의 아들들이 이 벌이고 있는 이 추악한 죄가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한나의 태의 문이 닫혀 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종교가 그렇게 타락되어 있으니, 온 사회가 그렇게 범죄를 저지르고 있으니 한나의 태가 열릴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종교가 이런 식의 모습을 보인다면 오늘 이 사회는 태의 문이 닫혀 있게 됩니다. 새로운 세계의 탄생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세계의 탄생에 희망을 주는 종교입니까? 한나의 태가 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희망을 주는 종교인가? 오늘 이 사무엘상 2장을 통해서 우리는 깊이 우리의 모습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세계의 탄생에 희망을 주는 종교인가? 아니면 새로운 세계의 탄생을, 태의 문을 닫고 있는 종교인가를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사무엘상 2장은 아주 26절에 놀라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교가 타락해서 새로운 세계의 탄생을 가로막고 있는 가운데 사무엘이, 하나님이 태어나게 한 작은 아이 사무엘이 그 희망의 진원지가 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26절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편 사무엘은 커갈수록 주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한편으로는 엘리의 그 아들들이 그렇게 추악한 죄를 저지르면서 종교를 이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 모습을 보면 정말 답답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오늘 사무엘상 2장은 놀라운 기록을 우리에게 줍니다. 한편 그러한 추악한 죄를 저지르고 있는 이 한편 사무엘은 커갈수록 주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순천에 있는 순천중앙교회를 보면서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종교, 우리 기독교회, 어떤 많은 기독교회들이 교회의 안정을 위해서 그런 추악한 범죄도 용인하고, 교회의 안정을 위해서 그런 부의 세습을 대를 물러가는 그러한 일들을 기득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갈고리로 그 밑에 있는 고기까지도 다 이렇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한편 순천에 있는 순천중앙교회는 날이 갈수록 주님과 사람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추고 있더라 라고 하는 그 말을 오늘 우리들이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오늘 우리가 새벽부터 나와서 기도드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남쪽 지방 중에 하나인, 어떻게 보면 인구 30만도 안 되는 조그마한 도시에서 이 교회를 하고 있는 이유가 아닐까요? 먼 후일날 역사의 기록에서 한편 순천중앙교회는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인정을 받았더라 라고 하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우리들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그 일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는 순천중앙교회 교우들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 후에 이제 이 26절 이후에 27절부터는 이제 36절까지는 이제 하나님이 엘리 집안이 어떻게 멸망할 것인가에 대한 아주 참혹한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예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악을 반드시 멸망시키겠다. 악에 대한 단호한 하나님의 모습을 27절부터 36절까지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는 귀한 교회와 교우들이 되겠다는 결단을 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 오늘 <clears throat> 우리들이 생각할 말씀은, 우리의 오늘의 머무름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입니다. 정말 모든 사람들, 많은 그 교회들이나 믿는 사람들이 그러한 타락된 모습을 신의 이름으로 하고 있지만 우리만큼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에 묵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대제사장의 일을 맡아 하던 엘리의 집안이 어떻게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되었는가를 봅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상실한 채 오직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믿음을 이용한 사람들임을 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게 하옵소서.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똑바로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은 새로운 세계의 탄생을 목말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들의 나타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를 통하여 그 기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날마다 우리를 깨우쳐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의 실천입니다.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일 중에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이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만약 그것이 발견되면 그것을 오늘 중단하는 결단의 행동을 한번 실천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릴 때 주께서 우리와